이 비싼 약의 경우는 팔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고통이 덜해 라고 보고를 합니다. 근데 싼 약의 경우는 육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고통이 덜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둘 다 효과가 있는데 비싼 약이 훨씬 더 효과가 좋더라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꼭 잊지 말아야 되는 게 둘 다 가짜 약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가격에 관련된 얘기라는 걸 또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참 이 연구진의 아이디어가 절묘한 건 원래 가치가 이 점 오 달러라는 거를 알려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디스카운트 된 만큼 약효도 심리적으로 디스카운트가 된 거잖아요.
왠지 싼 약 그러면 뭔가 효과가 떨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나쁜 걸 막아내기 위한 비용이 클 수밖에 없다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약이라고 하는 거죠. 약처럼 나쁜 걸 막아내기 위한 것에 우리의 무의식이 비싸다고 하는 것의 효과가 잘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플라시보가 항상 위약, 약이라는 말에 더 붙어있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가 되겠죠.
사실은 이건 기대 효과죠. 그게 실제 약이건 가짜 약이건 간에 우리가 무언가를 먹어서 내 몸이 좋아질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대가 작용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에너지 음료 많이 드시잖아요. 에너지 음료도 정가에 사는 것보다 싸게 사면 효과가 떨어진다고 해요. 좀 비싼 에너지 음료를 마셨을 때는 아, 이게 나의 각성 수준을 훨씬 더 끌어올릴 거야 라는 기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각성 수준이 높아지면서 실제 수행도 좋아지게 되는, 저는 이걸 기대 효과적으로 해석하는 게 훨씬 더 적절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플라시보에 관련된 연구들을 보면 내가 지불해야 될 게 좀 있는 플라시보를 복용하게 되면 실제로 사람들이 그 이후의 삶에서 기대하는 결과를 만들기 위한 방해가 되는 행동을 줄이고 도움이 되는 행동을 늘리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플라시보에는 피그말리온 효과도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 효과는 실질적으로 결과를 낳는 측면이 분명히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